이번에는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서 충남 예산에 들렸습니다.
아이고, 이모! 아유, 오랜만이에요.
빨리 빨리.
와!
여기까지 웬일이야?
아유, 저 오늘도.
얼마 전에 가져간 고추장은 다 먹었어?
아, 거의 다 먹었어요.
벌써 다 먹었어?
<laughs> 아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응.
근데 오늘은 된장이요.
어. 된장?
<laughs> 근데 여기 아니면 못 먹어요.
안 그래도 된장 오늘
너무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느?
근데
지훈이가 저를 항상 장 때문에 찾아온다고요.
아, <laughs>
너무, 와.
자,
여기 장이 어떤데요?
장 하면은 이 주위가 원래 덕산 온천 암반수가 한 지하에 이렇게 돌로 된 암반수가 많이 흘러서 물이 좋고요, 첫 번째.
네. 네네네. 네네.
그 다음에는 가야산이 있는데 가야산에는 남영묘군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묘도 있을 정도로 기운이 좋아요, 기운이.
네네네. 아, 이야.
그래서 여기는 된장이라고 하면 최고의 우리나라의 된장이라고 자랑을 제가 좀 하죠. <laughs>
이게 다 여기에 지금 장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요. 여기 보면은 5년짜리, 길게는 10년짜리 장도 있었어요.
아, 10년?
예. 보통 장은 천일의 미약이라고 하나?
와.
그러니까 한 3년은 숙성되어야 이렇게 우리가 장을 풀거든요. 그러면은 바람이랑 햇볕이랑 자연이랑 잘 어우러져 가지고 얘가 숨을 쉬면서 이렇게 만들어요. 맛있게. 좀 풀까요?
네, 오.
퍼볼까요? 오늘?
헤헤헤헤.
아이, 어떻게 알고 또.
너무 좋아요.
자,
아, 알죠, 알죠.
이게 오리지널 3년 된 장입니다.
오야. 오야.
아, 이게 지금 3년 된 거예요?
네, 3년 숙성시킨 장입니다.
얼마나 맛있게요.
그럼요.
아니, 근데 이거를 혼자 다 하시는 거예요?
아, 저 혼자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저희 집에는 농사도 같이 짓고 형제들이, 그리고 엄마가, 시엄마가 항상 우리 같이 된장을 다 만들어요.
이곳은 안정덕 할머님께서 60년 정통을 이어온 대한민국 장의 명가입니다. 정통 방식 그대로 할머님의 온갖 정성이 가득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위쪽은 숨을 쉴 수 있게, 그리고 아래쪽은 꽁꽁 묶어서 이물질이 절대 못 들어가게.
오야.
그렇게 하면은 얘네들이
오야.
깨끗한 곳에서 잘 보관되겠죠?
그쵸.
예. 요 근래에 고추 심느라고 이모 혼나는 줄 알았는데 도와주지도 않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되겠어? 맛있는 것만 들고 가고. 자, 가자.
<laughs> 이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여러분. 대박이죠, 여러분? 이것도 진짜 바로, 바로 이렇게 먹어도
정말 말로는 표현이 안 됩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게 말이 안 나와요, 이게. 너무 맛있어요. 네.
자, 지훈아, 뽀글뽀글 끓는 것 같아.
아, 맛있겠지?
와. 네, 와.
오늘 이까지 왔는데, 자, 먹어보고 가야지.
제대로네요. 그니까요. 와.
뜨거울 거니까 한번 먹어봐.
그니까요. 좀 더.
아, 지훈이가 먼저 한번 먹어봐.
네. 아.
칼칼해?
와. 오.
괜찮아?
좀 얼큰하고 막, 너무 좋아. 네.
조금 팁이 있다면 그때 가져간 고추장을 된장 한 스푼이면 고추장 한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를 같이 넣어.
네. 네.
그러면 아까 조금 전처럼 칼칼하지?
네네.
응. 그래가지고 사실 넣은 거 없어, 이 안에.
아, 딱 그거만 넣은 거예요?
그거 넣고 김치 약간 넣고 여기 버섯 조금 있네?
네. 네네.
야, 두부도 안 들어갔어. 근데 이 안에 괜찮지?
우와. 근데, 와, 근데 너무 맛있어요, 그거. 네.
집에 다음에 있을 때도 그냥 찌개 끓일 때 냉장고에 있는 것만 활용하면 돼.
네. 네.
왜?
딱 그냥 막,
된장이 맛있잖아. 그러니까 아, 그렇지.
원래 된장이 맛있으면 다 맛있네요. 근데 오늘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음에 여러분 이 된장 모든 것들 제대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응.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행복 스위치를 위해 달려와 주신 셰프님.
나무젓가락.
건강 음식 문화를 연구하는 정원진 셰프님을 소개합니다.
네, 셰프님 이제 뭘부터 해야죠?
먼저 굴비를 손질하는 걸 먼저 하도록 하죠.
아, 이거 제일 중요하죠.
네, 이게 손질을 하는 거는 사람들이 요리는 사람들에게 대접하거나 먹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요런 지느러미라든가 이런 거를 이렇게 제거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오! 네네네.
이렇게 이거는 팁으로 제가 내장을 벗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오. 네네. 네. 오.
이렇게 보면은 입을 이렇게 똑같이 벌려주시고 나무젓가락 굉장히 중요해요.
네. 벌려주시고. <laughs> 네.
나무젓가락을 입 안에
아, 엄청 좀 무서운데?
혀 있는 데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요. <laughs> 그러면 여기 엉덩이까지 젓가락이 만날 때까지.
오케이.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고 젓가락을 빙빙빙빙 돌리세요.
오. 이렇게 요렇게.
그래서 살살살 돌려가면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내장.
오! 우와! 바로, 와.
그렇죠. 그러면 내장을 깔끔하게 벗길 수 있어요.
아, 우와.
생선을 구울 때 연기도 많이 나고 냄새 때문에 좀 힘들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뭘까요?
이게
우와.
이 도자기로 만들어진 건데 이건 전자레인지에 돌리시기만 하시면 돼요.
이거는 뭔가요? 오!
편하게. 요거 사용하면 괜찮게 집에서 빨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몇 분?
네. 아.
한 7분 정도만.
7분이면 진짜 금방 딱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거 하면서 바로 끝났는데요? 오.
그렇죠. 뒤에도 3번 정도.
세 번. 오호. 자, 뒤에도.
굴비 손질이 쉽진 않더라고요.
이거 너무 작은 건가? <laughs> 둘, 셋. 오, 됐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렇죠. 그런데 뭔가 데코가 있어야겠죠?
네. 그쵸?
좀
아무래도 레몬 향도 있으니까 더 뭔가 시원하고 더 좋을 것 같아요.
기름을 두를 필요도 없는 도자기 조리기 강추합니다. 이제 미박 항정 된장찌개에 도전해볼까요?
제가 재료 중에 제일 핵심적으로 가져온 재료가 있는데 보통 된장찌개 끓일 때 무슨 고기를 쓰세요?
네네네. 보통 딱 차돌박이를 줬죠. 네.
근데 제가 준비한 건 오늘은 미박항정.
어? 왜 한정이죠? 이게 보통 그냥 고기 이렇게 막 구워 먹잖아요. 어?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단백질.
네네네. 그쵸.
근데
아, 역시.
먼저 미박 항정살을 후라이팬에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대파와 양파, 표고버섯 등 야채들을 손질해주고요. 미박 항정살 기름에 손질한 야채들은 달달 볶아주세요. 멸치 육수를 부어주고 구운 항정살과 된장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팁! 고추장도 잊으면 안 되겠죠?
네.
조금 팁이 있다면 그때 가져간 고추장을 된장 한 스푼이면 고추장 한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를 같이 넣어.
네. 네.
그러면 아까 조금 전처럼 칼칼하지.
네네.
마지막으로 표고버섯과 두부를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주면 끝!
여러분, 이렇게 조리를 다 끝났습니다. 오! 진짜 궁금해요. 이제 빨리 어떻게 좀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그럼 생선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위쪽부터 먹는 게 좋아요.
아, 자, 이렇게. 와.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이게 뭔가, 뭐냐면, 딱 그 생선이랑 아까 여기 레몬 올렸잖아요. 레몬이랑, 그리고 이 소스에 뭔가 딱 된장이랑 좀 살짝 달달한 맛, 달콤한 맛도 있어가지고, 이게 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오, 너무 맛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기랑.
네. 일단 국물을 먼저, 국물. 오, 이거 너무 이 진한 된장이랑 이 항정살, 그쵸?
오, 진짜 고소해요, 진짜.
모든 이 재료들 있잖아요. 이게 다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이게 건강 음식이면 막 맛없다, 막 맛이 없어. 그런데 이거면 솔직히 맨날 먹어도 된 것 같아요. 솔직히 그런 맛입니다. 또 밥이랑 같이 먹어야죠. 아유. 아. 여러분, 이렇게 오늘 관절 건강 주제로 이렇게 관절이 좋아지려면 근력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근력이 좋은 이 굴비 그리고 된장을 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더 맛있고 더 행복한 이 정보들 제가 가지고 찾아올게요. 그러면 다음에 볼게요. 안녕.